안녕하세요. 공주시 노인종합복지관 사군자교실 강사 미당 최숙자입니다. 제1강의 사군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종이, 화선지, 붓 두 자루, 또 먹, 그 다음에 접시 2개, 물 이렇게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화선지를 펴서 서진으로 잘 누른 다음 붓에 물을 잘 흠뻑 젖게 해서 빼신 다음에 먹을 충분히 묻혀서 사군자 매란국죽에는 모든 필법이 들어 있습니다. 사군자 난초에는 운필법, 매화에는 구성법, 대나무에는 필력이 들어 있고 국화에는 농담법이 들어 있습니다. 우선 사군자 난초의 운필법부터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붓을 잘 깊이를 해서 붓을 잘 다루는 법입니다. 난초는 붓끝이 아주 활달하게 잘 선을 내야지만 그 난초의 기세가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난초의 제1선 기수선, 제2선, 봉황선, 봉황의 눈을 닮았다 해서 봉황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3선 파봉환선, 봉황의 눈을 파한다 해서 파봉환선이라고 합니다. 자, 기수선 역입을 살짝 해서 살짝 처음에는 뾰족하게 됐다가 눌러서 다시 들고 수필을 합니다. 눌러서 살짝 들어서 위를 향하게 그립니다. 다음에 봉황선 역시 역입을 해서 살짝 일선보다는 조금 짧게, 그 다음에 파봉환선은 역입을 하지 않고 그냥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한 촉에 난이 그렸으면 기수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기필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서 여기까지는 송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수필. 그리고 붓 끝은 위를 향하게 그려줍니다. 이 법을 서미법, 쥐꼬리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처음 일선의 이 부분은 당랑복, 사마귀 배 모양으로 좀 통통하게 그리고 꺾이는 부분은 살짝 들었다가 다시 붓을 끝을 뗄 때는 붓끝을 모으면서 살짝 들어서 떼줍니다. 처음부터 꾹 눌러가지고 휙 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난초 한 선에서도 3절이 들어 있습니다. 3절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 축의 난초를 공부하였으면 다음에는 좌측 우측 난을 넣어서 난초의 작품을 구성하겠습니다.
눌렀다가 다시 들어서 살짝 걷어줍니다. 1선, 기수선, 2선, 봉안선, 그 다음에 3선, 파봉안선. 모든 선은 아래에서 위로 역입을 해서 올라가지만 파봉안선은 여기서 역입하지 않고 그냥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 난을 그려보겠습니다. 절선. 다양한 난초 잎을 표현해야 합니다. 똑같은 선은 그리시면 안 됩니다. 자, 역입을 해서 옆으로 펴지고 또 파봉안선. 자, 좌측 난을 또 구성해 보겠습니다. 절선, 봉안선, 파봉안선. 좀 비어 있다 보이고 생각하는 데는 갓선을 이렇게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발아엽이 있습니다. 발아엽은 위에서 아래로, 발아엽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하면 난초의 잎은 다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선이 잘 됐으면 꽃을 공부하겠습니다. 난초의 꽃은 해란과 출란을 해란이라고 하고 봄 난을 춘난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해란부터 공부하겠습니다. 해란은 일경 구화 혹은 일경 다하라고도 합니다. 한 경에 꽃이 여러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럼 선을 그릴 때는 농묵으로 하기 때문에 붓에 먹이 잔뜩 들어가 있지만 꽃을 칠 때는 먹이 맑고 깨끗하게 나오기 위해서 단묵을 사용합니다. 붓에 먹을 묻힌 다음 빼서 먹을 살짝 해서 잘 섞어줍니다. 잘 섞어서 자, 봉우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봉우리를 그려준 다음에 화경을 넣고 화경을 하나, 둘, 세 번의 절을 줍니다. 그냥 쭉 내려치면 그 줄기에 힘이 없어 보이고 멋스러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경에 이렇게 쭉 그리다 보면 먹물이 다 빠져서 다시 조정을 해줍니다. 자, 봉우리 하나. 헤라는 위에 봉우리가 있고 밑으로 가면서 점점 꽃이 피는 만개로 핍니다. 그래서 이건 봉우리, 또 조금 덜 핀 꽃, 꽃대, 이곳을 화경이라고 합니다. 화경. 자, 꽃이 조금만 핀 거. 그 다음에 활짝 핀 거. 왼쪽에 꽃이 형성되면 반대쪽에 또 꽃을 그려 넣어 줍니다. 이렇게 떨어진 꽃도 있고, 그 다음에 중간층 그렸으면 다음 만개한 꽃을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세 번의 절을 주고, 그러면 여기서 먹물이 빠졌으니까 다시 조정을 합니다. 자, 잘 섞어준 다음에 일경 다 하니까 꽃이 많이 매달려 있겠죠. 이제 조금 떨어지려고 하는 잎은, 요거는 위에서 아래를 쳐다보지만 이건 떨어질 잎은 아래에서 위로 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떨어진 잎은 아래를 향해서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반대 방향, 그 다음에 떨어진 잎 더 있으면 이렇게 해줍니다. 꽃을 잘 그려 넣었으면 왼쪽으로만 바라보는 곳도 있겠지만 오른쪽으로 바라보는 곳도 그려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봉오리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이렇게 했으면 이제 여기에 하점을 찍어줍니다. 꽃이 완성됐으면 하점을 찍어주는데 하점은 물이 거의 없이 이렇게 빼줍니다. 빼주고 먹물을 살짝 농묵으로 찍어서 너무 말랐을 때 찍으면 겉돌고 또 너무 덜 말랐을 때 찍으면 번져서 이럴 경우에는 압지를 사용합니다. 적당히 돼서 압지를 안 찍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난초를 잘 그려놓고 하점을 잘 찍어야지만 난초의 그 어울림이 예쁘게 형성됩니다. 하점은 맷산자를 하기도 하고 품자형으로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초소체 산자형을 찍기도 합니다. 하나, 둘, 셋, 품자형, 이런 품자형도 찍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1강의를 마치고 제2강의에는 춘난꽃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